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랜만에 난간걸이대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제 걸이대 아이들은 지금 다들 잘 있답니다. 어저께 진전에는 비가 살짝씩 왔었어요. 많이 오지도 않았고요. 진짜 흩뿌리듯이 왔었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황사에 꽃가루에 뒤집어 쓰고 지금 엉망진창으로 이렇게 있답니다. 요즘 꽃가루가 많이 날리잖아요. 그래서 다육이들도 꼬질꼬질 엉망진창이랍니다. 비에 섞여서 내렸더니 얼굴이 더 못생겨졌네요. 진짜 꼬질꼬질한 모습. 당분간은 이 모습 그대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꽃가루가 어느 정도 날리는 게 멈추면 이제 세수를 시켜줄 예정이에요. 무지개 여신은 남사에서 데려왔었던 앤데요. 지금 솜깍지 때문에 고생하다가 이제서야 뿌리를 내리고 물 반응을 하고 있어요. 계속 약물을 따로 주고 했더니 얘는 솜깍지에서 벗어났나 봐요. 살짝 물 반응하는 모습 보입니다. 그리고 휴밀리스는 제가 꼬맹이 자구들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자구들이 이만큼 컸답니다. 조만간 완전 풍성한 군생이 될 것 같아요. 풍성하게 자라서 색이 살짝 들면 엄청나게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파이브스타도 첫 식재했을 때보다는, 아, 식재가 아니고 화분 옮겼을 때보다는 조금 더 예쁜 모습인데 며칠 전이 더 예뻤거든요. 지금 살짝 색을 빼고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얘는 키핑장에서 데려온 지 며칠 안 되었어요. 뮬란이고요. 제 눈에는 아르페주랑 뮬란이랑 똑같이 보이거든요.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다른 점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뮬란이랑 아르페주랑. 키핑장에 있는 아르페주랑 아무리 비교해도 저는 아직 모르겠답니다. 얘는 키핑장에서 집으로 데려왔고, 그리고 러블리 로즈도 요렇게 잘 있답니다. 예쁘게 색 들였다가 이제 또 색을 싹 뺐네요. 음, 내년 되면 훨씬 더 예쁜 모습이 되겠죠. 제가 제일 자랑하는 소인제금 여전히 풍성한 모습, 음, 나무처럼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또 예쁜 모습 누가 있을까? 우리 호박이, 이름만큼이나 예쁜 호박이에요. 진짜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황사 때문에, 황사랑 꽃가루 때문에 애들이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완전 꼬질꼬질, 일 년은 목욕 안 한 듯한 그런, 음, 꼬질이 모습이네요. 브링클스 블루도 지금 폭풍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몽블랑 진짜 꼬맹이 심어놨는데 진짜 많이 자랐지 않나요? 이렇게 큼직하게 자랐답니다. 우리 다크 오팔도 완전 큼직하게 자라고 있는 중이고요. 가을이 되면 저 화분 꽉 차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찰 것 같네요. 멀로도 그리고 블랑베리도 예쁜 모습을 하고 잘 있답니다. 걸이대에 위치 변동이 살짝 있었어요. 그랬더니 훨씬 더 보기가 편해졌고 더 다육이들이 예쁘게 보인답니다. 우리 겨울꽃은 진짜 예쁘지 않나요? 여기 꽃가루 때문에 미모가 살짝 죽기는 하는데 그래도 많이 예쁘답니다. 요 뒤에 우리 잘 있는 화이트팜이랑 원, 원콜이랑 크래시앤 철화들, 꼬맹이들 지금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네요. 진짜 황사에다가 꽃가루만 아니면 진짜 예쁠 모습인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 위에 콩분들 존이랍니다. 여기 얼마 전에 환희다육에서 온 화분에 식재된 아이들도 집으로 잘 데려왔고요. 그리고 잎꽂이 됐던 애들 오데트랑 백야금이랑 얘들도 예쁘게 잘 있답니다. 진짜 로잘리아가 진짜 예쁜 색감이지 않나요? 그리고 꼬집기 했던 마리드금이 이렇게 자구 두 개를 올렸어요. 애 얼굴이 꽃가루 때문에 엉망진창인데 저는 똥손이 맞나 봐요. 다른 분들은 꼬집기 하거나 하면 자구를 많이 올리던데 저는 하나 아니면 두 개 딱 그렇게밖에 못 일-, 올리네요. 여기는 비를, 비를 안 맞는 자리여서 애들이 꽃가루가 막 뭉치지진 않았는데 전체적으로 노랗게 꽃가루를 다 뒤집어 쓰고 있어요. 우리 여 위에 올려진 우리 고양이 애들도, 꼬맹이 고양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완전 꼬맹이들 다 잘 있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 난간걸이대 다육이들 소식 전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행복한 날 되세요. 바다였습니다. 안녕.